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동차 마케터의 시선의 이순남입니다. 폭스바겐은 요즘 테슬라를 벤치마킹하는 일이 부쩍 많아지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베를린 공장 가동은 자동차 업계의 거대 공룡을 다시 깨우고 있습니다. 폭스바겐, 볼보 등이 이미 테슬라를 따라잡기 위하여 메가 캐스팅 기법을 도입한다고 했습니다. 오늘은 테슬라를 제치고 전기차 업체 1위를 달성하기 위하여 폭스바겐이 추진 중인 Trinity 프로젝트가 무엇이고 그 핵심 내용이 무엇인지 분석해보려고 합니다. 폭스바겐의 경영 목표는 2018년까지 GM과 토요타를 물리치고 세계 제1위 자동차 메이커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2007년에 취임한 마틴 빈터콘 CEO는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불도저 방식의 경영을 추진해왔습니다. 이러한 경영은 늘 그렇듯이 주위에 예스맨들만 있게 만들었고 2015년 9월 결국 디젤 게이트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토요타, 현대차와 같은 하이브리드 기술이 없었던 폭스바겐은 기술적 대안이 없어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포함하여 전기차에 올인하는 경영을 해왔습니다. 폭스바겐 그룹은 작년 말 향후 5년간 전기차를 중심으로 한 미래차 개발에 890억 유로를 투자한다고 했습니다. 자체적으로 배터리 공장을 만들고 새로운 플랫폼과 차량 OS를 조기에 개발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25년 전기차 250만 대를 판매하여 테슬라를 제치고 세계 제1위 전기차 업체가 되는 것을 분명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전기차로 방향을 전환했지만 지금까지 전기차 개발은 그다지 순조롭지만은 않았습니다. 2019년부터 전기차 전용 플랫폼 MEB를 활용한 ID 시리즈를 개발했고, 포르쉐와 아우디는 내연기관 플랫폼을 전용한 J1 플랫폼으로 타이칸과 이트론 시리즈를 판매하여 왔습니다. 신차 개발 기간에 쫓겨 허둥지둥 개발한 부분이 여러 군데서 나타났습니다. 19년 말에 런칭했던 ID3는 소프트웨어 문제로 고객에게 전달이 늦어졌습니다. ID3 판매가 지연되면서 20년 서유럽 CO2 규제를 대응하지 못하여 막대한 벌금을 무는 치욕도 당했습니다. 21년 폭스바겐 그룹의 글로벌 판매는 테슬라의 9.5배인 888만 2천 대였습니다. 영업이익률은 반도체 부족의 역설로 전년비 개선된 7.7%였지만 테슬라의 12.1%와는 많은 갭이 나고 있습니다. 시총에서도 폭스바겐은 토요타 니오에도 뒤지면서 4위이고 테슬라와는 무려 10.5배의 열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폭스바겐 그룹의 21년 전기차 판매는 전년비 95.5% 증가한 45만 3천 대로 테슬라의 93만 6천 대에 비하면 여전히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유럽 전기차 시장에서는 1위를 지켰지만 글로벌 판매의 40%를 차지하는 중국 시장에서의 판매는 극히 부진한 편이었습니다. 폭스바겐은 중국 시장에만 24년까지 5년간 150억 유로의 투자를 발표하면서 30만 대 생산 능력을 갖는 두 개의 전기차 공장을 세웠습니다. ID3, ID4, ID6 세 차종의 판매 합계는 92,700대로 내부 목표에도 크게 미달했고 테슬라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중국의 신생업체인 니오 샤오펑과 비슷한 대수입니다만 올해 1, 2월의 판매도 크게 개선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폭스바겐의 홈링이라고 할 수 있는 유럽에서의 전기차 판매는 올해 들어 베를린 공장에서 생산하는 모델 Y와 현대차 기아의 협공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글로벌 판매에서 80%를 차지하고 있는 유럽, 중국 시장에서의 부진은 전기차에 올인하고 있는 폭스바겐의 매우 risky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진의 원인에는 테슬라나 중국의 신생업체 대비 열세한 상품성에 있습니다. 테슬라처럼 소프트웨어의 혁신성도 크지 않고 현대 아이오닉 5나 기아의 EV6처럼 스타일이 파격성이나 800V 시스템 같은 기술도 부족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OTA를 적용했다고 하지만 그 범위는 테슬라나 니오에 비해 현재 너무 작은 편입니다. 기술 혁신성 부족과 더불어 생산 효율성도 테슬라와 경쟁이 안 되고 있습니다. 독일의 Zwickau 공장에서의 ID3의 차량 한 대당 생산 시간은 30시간으로 테슬라 베를린 공장의 10시간과 비교할 수 없는 생산성 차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타개하기 위하여 차기 플랫폼 개발에 착수하였고 자율주행을 포함하는 전자 아키텍처를 개발하기 위한 내부 조직도 강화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는 부족하여 3만 명에 달하는 종업원의 구조조정도 필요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를 주장하는 CEO와 노조와의 마찰로 CEO의 권한이 축소되는 등 내부의 문제점도 노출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폭스바겐 그룹 CEO는 그룹의 핵심 요원이 되는 200명의 시니어 매니저들을 대상으로 의식개혁을 하기 위하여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를 연사로 초대하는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 가까스로 내부를 봉합한 폭스바겐은 테슬라를 따라잡기 위하여 더 과감한 투자 계획을 발표하였고 조직의 책임자도 교체했습니다. 지금 폭스바겐이 테슬라를 따라잡기 위하여 핵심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것은 폭스바겐의 Trinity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세 가지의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완전히 다른 새로운 차량 플랫폼과 전기 전자 아키텍처를 도입합니다. 그리고 인더스트리 4.0을 넘어서는 초효율 생산 공장을 전개합니다. 마지막으로 레벨 4의 자율운전 기술을 적용한 첫 차인 Trinity 프로젝트를 26년부터 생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프로젝트의 핵심을 이루고 있는 새로운 플랫폼 내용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폭스바겐은 현재 5개의 플랫폼을 26년 이후 하나의 플랫폼으로 통합합니다. 현재 운영되고 있는 내연기관 플랫폼 MQB, MSB, MLB와 전기차 전용 플랫폼 MEB와 PP를 대체하는 SSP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중 ID 시리즈의 기본 플랫폼이 되는 MEB는 19년에, 포르쉐와 아우디의 전기차의 기본 플랫폼이 되는 PPE는 올해부터 처음으로 적용됩니다. MEB 플랫폼은 6년 만에, PPE 플랫폼은 3년 만에 변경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 이렇게 서둘러 새로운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지금 플랫폼으로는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할 수 없다는 판단이 내려진 것입니다. 새로 개발되는 싱글 플랫폼은 폭스바겐의 ID1부터 포르쉐의 타이칸까지, 스코다에서 포르쉐 브랜드까지 커버할 수 있는 슈퍼 플랫폼입니다. 이 플랫폼 개발은 8억 유로를 투자하여 4,800명이 연구원으로 구성된 캠퍼스 샌드캠프라는 R&D 센터에서 개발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추진해왔던 개발 프로세스를 혁신하고 좀 더 빠른 속도로 소프트웨어 개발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개발 기간을 종래 대비 4분의 1로 단축합니다. 54개월 걸리던 개발 기간을 40개월로 단축합니다. 새로운 소프트웨어 출시 속도를 향상하고 차량 한 대당 생산 시간을 10시간 이내로 단축하는 목표입니다. 이 플랫폼의 특징은 현재 대비 차량 구성, 생산에 들어가는 복잡성을 50%로 대폭 줄여 scale merit를 추구하는 데 있습니다. 모듈, 배터리 사이즈, 차량 전장을 다르게 하여 브랜드 간 차별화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배터리를 포함하여 차세대 부품으로 구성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현재 22개의 배터리 시스템은 8개의 배터리 시스템으로 축소하여 운용됩니다. 그리고 파생 차종 수를 현재 대비 60% 이상 줄입니다. 테슬라가 하는 것처럼 소프트웨어를 통하여 variation을 관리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위하여 테슬라 대비 매우 늦었다고 평가되는 차량의 전기전자 아키텍처도 현재 E3 1.1에서 올해 포르쉐에 적용되는 E3 1.1을 거쳐 E3 2.0, 즉 폭스바겐.os로 완성한다는 계획입니다. 테슬라가 OTA를 통하여 이미 전개하고 있는 비즈니스를 26년에 가서야 실시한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이 플랫폼에는 레벨 4의 자율운전 기술이 포함됩니다. 이 기술은 포드와 함께 출자한 아르고 AI의 기술을 기본으로 폭스바겐의 in-house인 카리아드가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을 조기에 적용하기 위하여 소위 speedboat라 불리는 프로젝트를 폭스바겐 그룹은 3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우디, 포르쉐, 벤틀리 등 고급차에 적용하는 아르테미스와 아폴론, 그리고 폭스바겐 브랜드에 적용할 트리니티 프로젝트입니다. 아우디는 포르쉐와 벤틀리와 함께 쓸 수 있는 플래그십 차를 개발하기 위하여 SSP 플랫폼에 적용되는 부품 중 일부를 먼저 적용하여 아르테미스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25년에 생산 예정인 첫 차의 개발 code name은 랜드젯으로 테슬라의 모델 S를 겨냥하고 있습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현재의 PP 플랫폼 베이스로 SSP 플랫폼에 적용되는 부품을 먼저 적용하여 개발하는 것입니다. 테슬라를 따라잡기 위한 본격적인 프로젝트는 폭스바겐의 26년에 양산될 Trinity 프로젝트가 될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와 아우디의 두 번째 아폴론 프로젝트는 자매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으며 고급 SUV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Trinity 다음으로 양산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폭스바겐의 Trinity 프로젝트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지금 폭스바겐은 ID3, ID4, ID5 그리고 중국 전용 ID6와 ID 버즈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향후 ID1, ID2 외에도 현재 파삿과 아르테온을 대체하는 code name 에어로 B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18년 제네바 모터쇼에서 발표된 ID 비전 컨셉카를 기본으로 2023년 양산 예정입니다. 현대차의 아이오닉 6, BMW i4 등과 경쟁하게 될 것입니다. Trinity 프로젝트는 내연기관의 페이톤을 겨냥한 차로 폭스바겐의 최신의 기술이 집약된 플래그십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폭스바겐 전기차의 항속거리, 충전 시간, 그리고 디지털 기술이 새로운 기준을 만들게 됩니다. 테슬라의 생산성, 가격 경쟁력을 이기기 위해서는 현재의 공장을 개조하는 것보다는 새로 짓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고 판단하여 볼프스부르크 공장 근처에 새로운 공장을 전개하는 방침입니다. 차량 한 대당 생산 시간을 현재의 30시간에서 테슬라의 베를린 공장과 같이 10시간으로 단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부품수를 대폭 줄이고 공장 라인에 좀 더 많은 자동화를 실현하게 됩니다. 고효율을 추구한 생산 라인 운영과 혁신적인 물류 컨셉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파생 모델 수를 대폭적으로 줄이게 됩니다. 차세대 플랫폼에 적용되는 레벨 4의 기술과 메가캐스팅 기술도 적용하게 됩니다. 메가캐스팅 기술은 25년 선행하여 볼보가 적용한다고 발표했습니다만 폭스바겐은 26년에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상황을 보면 기존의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과 테슬라와의 기술력 차이가 엄청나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소프트웨어, 특히 자율운전 기술에서의 차이도 많이 나고 있지만 공장 전개와 생산성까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100년 이상 자동차 사업을 해왔던 업체들의 자존심은 이미 땅바닥에 뒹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파괴적인 기술 혁신 그리고 생산 효율성면 양쪽에서 앞서가는 테슬라를 따라가려는 기존 업체들의 전략이 성공할 것인지 매우 궁금해집니다. 자율운전 기술은 이제 엔비디아 모빌아이 또는 협업 업체들로부터 구입하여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수한 생산 효율을 만들어 싸게 만들 수 있는 기술을 따라가는 데는 또 시간이 걸릴 듯 합니다. 테슬라의 기술력이 새삼 높게 보입니다. 과연 폭스바겐, 토요타, 현대차 그룹은 어떻게 하여 테슬라를 따라갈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